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백분이 있는 동형다육이 있죠. 예, 백분이 있는 동형다육이 겨울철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예, 제가 오늘 베란다에 나오니까, 예, 이 날씨가 흐리니까 요 백분이 있는 아이가 눈에 어, 띄네요. 맞죠? 예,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더 환하게 느껴지네요. 예, 그래서 요 아이들 보면서 어, 음, 백분이 있는 동형다육이 겨울철 관리법에 대해서 예, 제가 뭐 경험한 거라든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어, 먼저 백분이 있는 동형다육이 중에 대표적인 아이들이 두들레아 종류죠. 예. 두들레아 종류에는 여기 보이는 것 같이 화이트 그리니, 뭐 에둘리스, 블러처스, 핫세이, 누비제나, 레드온비치, 화리노사 이렇게 예, 몸값이 비싼 아이들이 많죠. 예, 그 중에서 뭐 몸값이 지금 어, 예전에 화이트 그리니도 요 몸값이 비쌌지만 지금 최근에 많이 가격이 예, 착해졌죠. 예, 그래서 저도 몇 개 품고 이랬는데 어, 이거 외에는 두들레아는 아직까지도 예, 몸값이 비싸죠. 예, 그래서 어, 두들레아 종류에는 제가 화이트 그리니 요 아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대표적인 어, 백분이 있는 대표적인 아이 중에 두들레아 종류가 속하겠고, 그리고 또 두들레아 외에 백분이 요렇게 많은 아이들이 있죠. 예, 그 아이들은 어, 라우이, 예, 우리 집에 있는 요 라우이, 예, 요 아이가 제가 십 년 키운 아이인데 어, 최근에 조금 분갈이 하면서 아랫입장이 예, 분이 많이 예, 어, 없어졌죠. 예, 요렇게 어, 라우이로 요런 아이들은 분갈이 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분갈이 해주고 아직 어, 이제의 자리를 완전하게 잡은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이 속입장이 뽀얗게 올라오죠. 예, 요렇게 백분이 있는 아이들은 예, 요렇게 어, 뽀얗게 요렇게 되어야 예, 건강하다 하는 증거죠. 예, 요 아이 라우이 있고 또 요 아이 라우이, 예, 라우이 있고 또 먼로, 예, 먼로도 있죠. 먼로도 우리 집에 두 개 있는데 요 아이가 예, 십 년 된 예, 먼로, 그리고 요 오렌지 먼로, 예, 요런 아이들도 다 백분이 있는 아이들에 속하죠. 예, 화이트 그리니처럼 크게 그렇게 백분이 많은 그런 아이는 아닌데 두들레아처럼 예, 요런 아이들도 다 백분이 있는 아이들이죠. 예, 또 요런 아이 있고 또 방울복랑, 방울복랑이 예, 요렇게 백분이 있는 아이들이죠. 예, 방울복랑, 또 라우이린제, 예, 라우이린제 요 아이도 백분이 있는 아이에 속하고, 또, 어, 파랑새, 파랑새도 백분이 있는 아이죠. 예, 파랑새, 파랑새도 백분이 있는 아이고, 예, 그리고 바이올레킨도, 예, 백분이 있는 아이에, 예, 속한다 그러네요. 예, 바이올레킨, 그리고, 어, 또 콜로라타, 콜로라타도 또 백분이 있는 아이에 속하고, 또, 어, 저기 후레뉴 있죠. 예, 후레뉴도, 예, 백분이 있는 아이에 속한답니다. 확실히, 예, 요런 백분이 있는 아이들은, 예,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백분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우리 집에 백분 있는 아이들이, 아, 또 백봉, 백봉 요 아이도, 예, 어, 백분이 있는 아이에 속한다 그러네요. 예, 백봉. 예. 요렇게, 어, 백분이 있는 아이들을 대충 요, 살펴봤는데, 어, 두들레아가 가장, 예, 대표적인 아이들이고, 그 외에 백봉, 파랑새, 바이올레킨, 후레뉴, 콜로라타, 바이올레킨 요런 아이들 많죠. 예, 그러면은 요렇게 백분이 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번 먼저 알아볼게요. 예, 요렇게, 어, 화이트 그린이나 요 백분 있는 아이들은 첫째는 물주기 방법이 조금 달라야 되겠죠. 왜냐하면은 요 아이들은, 예, 백분이, 어, 없어지면은 이 제 기능을 못 하겠죠. 그러면은, 어, 저면 관수 해주는 게 위에서 상면 관수 해주는 것보다 요 백분 보호하는 게 훨씬, 어, 도움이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첫째로는 저면 관수를 해서 백분이 씻겨 내려가지 않도록, 예, 예. 그런데 저는, 어, 너무 또 그렇게 저면 관수 해주면은 요 아이들이 또 먼지도 있잖아요. 예. 이 백분 외에 또 먼지가 조금 많다 싶을 때는, 어, 제가 계절별로 요렇게, 어, 저희 집 베란다에 겨울에 햇빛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 한 번쯤은, 예, 한번 씻겨준답니다. 예, 그런데 계속 그 대신 여러 차례, 예, 하, 해주지 않고, 예, 한 두 번 정도, 예, 두 번 정도 그렇게, 어, 끼얹어 주고 먼지가 조금 씻겨 내려졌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만 이렇게 물을 뿌려 주시면 되겠죠. 예, 예. 그렇게 먼지가 많을 때는 저는 요 아이들을 한 번씩 얼굴도 한 번씩 씻겨 준답니다. 예, 그렇게 했을 때는 또 햇빛을 더 신경 써서, 예, 또 비치도록 해줘야 되겠죠. 예. 저는 그렇게, 예, 먼지를, 먼지가 또 있어서 좋을 건 없거든요. 그 먼지에 또 세균도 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은 제가 그렇게, 어, 얼굴을 씻겨준답니다.
예, 그렇게, 어, 어, 대부분에는 이제 저면 관수를 해서 백분이 씻겨 내, 내려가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고요. 어, 두 번째는 이 아이들은 어떻게, 어, 키우는 게 좋은가 하면은 햇빛이 많고, 예, 또 건조하고, 예, 건조하고 또 시원하게 키워야 되겠죠. 예, 동형 다육이들이 좋아하는 환경이, 예, 더운 거보다 시원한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햇빛이 많고 건조하고 시원하게 키워야 백분이 많아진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요 아이 화이트 그린이도 제가 가격이 착할 때 데리고 왔는데 그때는 진짜 백분이 많이 없었거든요. 예, 가격이 또 착한 반면에, 어, 그렇게 백분이 많이 있는 상태로는, 어, 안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지금 햇빛이 많고 시원하고, 예, 건조하게 요렇게 키우니까 요렇게 백분이 많아졌죠. 예, 예. 그리고 백분은, 어, 새로 나오는 잎장이 있죠. 예, 속잎장. 속잎장이 백분이 가장 진해요. 진하고 오래된 잎장일수록, 예, 아무래도 좀 백분이 환경에 의해서 또, 어, 씻겨 내려가고 그런 경우도 있죠. 예, 그래서 그 오래된 잎장은, 어, 한번 그 백분이 없어지면은 회복하기가 좀 힘들다고 하네요. 뭐 환경에 따라서 다시 또 백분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예, 예, 그렇게, 어, 회복되기가 힘들다 하니까 우리 이웃님들 요 백분이 안 없어지도록, 예, 만지지도 마시고, 예, 분갈이나 요런 것도 해주실 때, 예, 조심해서 다뤄야 되겠죠. 예, 예. 예, 그렇게, 예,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 성장이 왕성하고 다육이 상태가 좋아질 때 분가루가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 참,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도 분가루가 있는 아이에 속하네요. 예, 가임낭 시집가는 처녀죠. 예, 요 아이가 굉장히 찌질했거든요. <laughs> 예, 예. 진짜 찌질해서 요 아이가 제대로 크겠나 싶어서 했더니 여름 지내고 가을부터 요렇게 아이가, 예, 백분이 생기면서 요렇게 예뻐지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하도 안 예뻐져서 분갈이를 좀 자주 해준 편이거든요. 예, 이제 겨우 요 화분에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분가루가 요렇게 많이 생기고, 아, 요렇게 이뻐졌는데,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 어, 안 예뻐진다고, 예, 예, 포기하지 마시고, 예, 잘, 예, 아이를 잘 보살펴주면, 예, 요렇게 예쁜 아이로, 예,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예, 요 아이가 몇, 백, 백분이 많이 생겨서 예뻐진, 예뻐진 아이죠. 예, 예. 예, 그렇게 지금 백분이, 어, 요렇게 많이 생겨야 아이 상태도 좋고, 예, 건강한 아이인데, 그러면 이 백분의 기능이 어떤가 한번, 어, 말씀드려 보면은, 이 백분의 기능은 첫째는 강한 햇빛을 차단한다 그래요.
예, 강한 햇빛으로부터 보호막이죠. 예, 왁스 성분인 같이, 예, 우리 사람들에게 말하면 선크림, 예, 그런 바르는 그런 기능이겠죠. 예, 예. 강한 햇빛을 차단해서, 예, 보호막 기능을 하고, 두 번째는 다육이가 가지고 있는 수분 있죠. 예, 요 아이가 가지고 있는 수분이 증발되어서 어, 말려 죽지 않게 한다고 합니다. 예, 스스로 보호법이죠. 예, 예. 강한 햇빛에 수분이 증발하면 요 아이가 마르겠죠. 예, 그 말라서 어, 안 좋은 것을, 예, 어, 자기 자신이 방어하는 그런 기능이죠. 예, 예. 그렇고 또 세 번째로는 요 백분이 곰팡이나 바이러스 침투를 막아준다고 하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요 백분이 있는 아이들은 요 백분이 씻겨 내려가고 백분이 없으면은 그 상태가 안 좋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무래도 예, 어, 곰팡이나 바이러스 이런 균의 예, 침투가 빠르겠죠. 예, 예. 예, 요렇게 어, 백분이 있는 다육이는 요렇게 백분이 예, 많고 예, 그렇게 되어야 건강한 다육이랍니다. 예, 그러니까 요 아이들 백분이 예, 잘 많이 생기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예, 예. 그래, 그래서 이 겨울에는 이 동형 다육이가 아주 성장하는 계절이죠. 예. 그래서 성장하는 계절에 영상이 온도가 영상 십 도가 어, 안 떨어질 때에는 요런 아이들은 물을 예, 자주 조금씩 주어서 백분이 더 예, 많이 생기게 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관리법도 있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어, 겨울에 무조건 물을 안 주시면은 요런 백분이 있는 동형 다육이들은 예, 어, 성장을 하는데 물 안 주면은 조금 한창 성장하는 계절에 안 주면은 성장을 못 하겠죠. 예. 그래서 요런 백분이 있는 요런 아이들은 물을 피, 물이 필요할 때, 예, 말랑거리고 또 요렇게 만져봐서 몸체가 힘이 없을 때, 예, 그때는 물을 어, 날씨 체크해서 물을 주시, 주셔서 백분도 많이 생기게 하고 또 요 아이들 성장도 예, 되도록 하고 그렇게 하면은 예, 훨씬 예, 좋겠죠. 예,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예, 날씨도 흐리고 흐리고 요렇게 또 아이들 아침에 보니까 예, 요 백분이 있는 아이들이 눈에 쏙 들어오네요. 예, 그래서 요 아이들 또 어, 대해서는 또 이야기 또 한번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요 아이들 예, 겨울철 예, 백분이 있는 동형다육이 잘 키우는 법, 관리법에 대해서 예, 제가 한번 예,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았네요. 예, 예. 예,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